Hello everyone! 크레이브영어 Sue쌤이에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미국인들이 하루에도 몇 번씩 진짜 자주 쓰는 기본 빈출 표현 10가지 그 세 번째 시간이에요. 원어민들이 실생활에서 정말 많이 쓰고 영화나 드라마에도 정말 많이 나오니까 꼭 잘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 표현이에요. 내가 처리할게. 내가 알아서 할게. 이런 표현 실제로도 많이 쓰거든요. 그런데 이 동사를 알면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던 그 뜻과 조금 다르거든요. 이 동사는 바로 take care of가 처리할게, 내가 알아서 할게, 내가 할게 이런 뜻이 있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take care of는 돌보다 라는 뜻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 돌보는 게 아이를 돌보거나 반려동물을 돌보거나 이런 직접적으로 이렇게 사람이나 동물을 돌본다는 뜻도 있지만 어떤 일이나 사무 같은 거를 돌본다는 의미로도 쓰여요. 그래서 I'll take care of it. 이게 내가 처리할게, 내가 알아서 할게 이런 뜻이 됩니다. 이렇게도 굉장히 많이 쓰여요. 자, 한번 따라해 볼게요. I'll take care of it. 잘하셨습니다. 한 번 더. I'll take care of it. 내가 알아서 처리할게 이런 뜻입니다. 잘하셨습니다. 두 번째 뜻. 얼마나 됐어요? 이건 기간을 물어볼 때 공통적으로 쓰일 수 있는 표현이에요. 이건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얼마나, 얼마나 오래라는 뜻이죠. 그래서 앞에 how long을 쓰시고 시간의 표현인 it으로 주어를 쓰시면 되겠어요. 그런데 과거의 시작 시점부터 지금까지 얼마나 됐냐 해서 여기는 현재 완료 시제가 쓰이게 됩니다. 현재 완료 시제. 우리 기억나시죠? Have 또는 has 다음에 과거 분사를 붙이는 표현으로 How long has it been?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해볼게요. How long has it been? 이 it이 시간의 it이고 현재 완료 시제를 써서 표현할 수 있는 아주 광범위하게 쓰이는 표현이죠. 시간에 관련해서 How long has it been? 잘하셨습니다. 얼마나 됐어요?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꼭 알아두시고요. 세 번째 표현. 어디 어디에 잠깐 들르다. 나 오는 길에 잠깐 어디 어디에 들렀다 올게 하는 표현을 정말 많이 써요. 자, 어떤 표현이냐면 drop by입니다. 이 drop by 다음에 장소에 대한 명사를 써주시면 되고요. Drop by 대신에 쓰일 수 있는 다른 동사들도 있어요. 여러분 그것도 같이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한번 해볼게요. Drop by 대신에 stop by, come by, swing by 이런 동사들도 같이 쓰이니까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자, 그러면 예문 한번 해볼게요. 나 잠깐 슈퍼마켓에 들렸다 올게.
I'll drop by a supermarket. 자, 요렇게 drop by 다음에 장소의 명사를 써주시면 거기에 잠깐 들른다라는 표현으로 정말 자주 씁니다. I'll drop by a supermarket. 잘하셨어요. 이 super 요 발음은 참고로 슈퍼마켓이라고 쓰지 않도록 수, 우 발음을 쓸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좀 신경을 써주시면 좋겠어요. 한 번 더 따라해 볼게요. I'll drop by a supermarket. Very good. 잘하셨습니다. 다음 문장. 알고 보니 뭐뭐로 드러났어. 알고 보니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으로 밝혀졌어. 이런 표현이 있어요. 굉장히 자주 씁니다. 이것도 영화 같은 데 보시면 잘 나오는데요. Turns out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Turns out. 알고 보니 이렇게 드러났다. 사실 맨 앞에 it turns out 해서 주어 it이 생략된 표현이거든요. 그럼 우리 한번 영작을 해볼게요. 그가 잘못된 곳으로 갔다. 요 turns out을 가려보시면요. He went to the wrong place. 그는 잘못된 장소로 갔다가 되잖아요. 그런데 turns out을 여기다 붙여보시면 어떻게 되냐면 그가 잘못된 장소로 간 걸로 드러났어. 알고 보니 그는 잘못된 장소에 갔더라고. 이런 표현으로 내가 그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됐을 때 쓰는 표현이에요. 결국엔 이렇게 이렇게 됐더라고. 이렇게 이렇게 밝혀졌어. 이런 표현이 돼서 turns out을 그냥 붙임으로써 결국에 근데 이렇게 됐더라. 나중에 알고 보니 이렇게 됐더라고 하는 표현으로 우리가 굉장히 많이 씁니다. Turns out을 안 붙이면 그냥 그는 거기에 갔어. Turns out을 붙이면 아, 근데 결국엔 잘못된 장소로 갔더라고요. 이런 표현으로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다. 자, 한번 따라해 볼게요. Turns out he went to the wrong place. 잘하셨습니다. 한 번 더. Turns out he went to the wrong place. 너무 잘하셨어요. 알고 보니 뭐뭐로 밝혀지다, 드러나다 이런 표현 잘하셨습니다. 다음 표현. 근데 하면서 화제를 전환할 때 우리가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자, 우리 숙제 어디까지 했지? 여기까지 했구나. 아, 근데 톰은 왜 안 왔지? 이렇게 화제를 전환하면서 바로 쓸 수 있는 표현이 바로 이 표현. 여러분도 잘 아시는 by the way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정말 정말 많이 써서 줄여서 줄임말로 BTW라고 문자 같은 데서 원어민들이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By the way. 한번 해볼게요. 시작. By the way. 화제 전환을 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굉장히 많이 쓰는 빈출 표현 잘 알아두시고요. 자, 여섯 번째 표현으로 넘어가 볼게요. 너도 아다시피 라는 뜻도 있고 참고로 말하면 이라는 두 가지의 뜻을 같이 가지고 있는 정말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 또 있어요. 여러분들이 들어보셨을지는 모르겠는데 just so you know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걸 정말 원어민들이 많이 쓰는데요. 우리나라 한국 사람들이 의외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Just so you know.
나 사실 피자 별로 안 좋아하잖아. 이런 표현으로 할 때 너도 아다시피가 될 수도 있고요. 참고로 라는 표현으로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쓸 수 있는데요. 이 두 가지 모두 다 굉장히 자주 쓰입니다. Just so you know, I don't like pizza. 이렇게 하면 너도 아다시피 나 피자 별로 안 좋아하잖아. 이런 표현으로 참고로 나 피자 별로 안 좋아해. 이런 두 가지 표현 다 굉장히 많이 쓰일 수 있습니다. Just so you know, I don't like pizza. 한번 따라해 볼게요. Very good. 아주 잘하셨습니다. 이 표현 나중에 많이 들어보시게 될 거니까 그때 아 맞다 그때 배웠었지 하는 표현으로 꼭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일곱 번째 표현 알려줘. 자, 요거는 나에게 뭐뭐를 알게 해줘라 라는 표현으로 여러분도 많이 들어보셨을 수 있는 let me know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Let me know 해서 let은 허락하다 또는 하게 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사역 동사라는 표현이죠. 자, 그래서 여기에 know라는 원형 동사가 온 거예요. Let me know. 자, 나를 알게 해달라. 내가 알게끔 허락해달라라는 직역을 할 수가 있고요. 결국에 이 표현은 알려줘 라는 표현입니다. Let me know. 근데 발음할 때 주의하실 게 you let하고 me 사이를 let me 이렇게 이어지지 않도록 let me 이렇게 끊어서 발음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끊어서 발음하는 것이 훨씬 더 원어민스러운 발음에 가깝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어요. Let me know 이렇게 let me know 딱 끊어서 발음해 주시는 거에 유의하시고요. 한번 따라해 볼게요. Let me know. 잘하셨습니다. Good job. 자, 다음 표현으로 넘어가 볼게요. 오는 길에, 어디 어디에 가는 길에 혹은 오는 길에 라는 표현이 있어요. 굉장히 많이 쓰이죠. On one's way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One's라는 거는 여기에 소유격을 넣을 수 있고요. My way, her way, your way 등등의 소유격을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오는 길에 아까 우리 배웠던 drop by랑 굉장히 어울릴 수 있는 표현이죠. I'll drop by a supermarket on my way. 내가 오는 길에 잠깐 슈퍼마켓에 들를게 이런 표현이죠. 자, 그러면 다시 돌아오는 길에, 돌아오는 길에라고 쓸 때는 뒤에 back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On my way back 하면 돌아오는 길에 혹은 여기에 home을 써주시면요. On my way home 하면 집에 오는 길에 라는 뜻으로도 쓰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I'll drop by a supermarket on my way back 하면 내가 돌아오는 길에 슈퍼마켓에 잠깐 들릴 거야 라는 뜻으로 쓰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에 drop by 하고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표현이다. 한 번 더 복습해 보시고요. 자, on my way 따라해 볼게요.
잘하셨습니다. On her way. 잘하셨습니다. On your way. Very good. 이렇게 해서 각각 소유격을 넣어서 여러분들도 많이 연습해 보세요. 자, 아홉 번째 표현. 하루 휴가를 내다. 자, 우리가 휴가 하면 보통 여러분들이 딱 떠올리시는 게 vacation 또는 holiday 이런 표현을 많이 알고 계시죠. 자, 이 vacation은요. 보통 여름 휴가, 겨울 휴가에서 미국인들은 이 vacation을 들으면 최소한 일주일짜리 휴가를 생각을 합니다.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 1년에 두 번 정도 굉장히 길게 휴가를 가는데요. 그 휴가를 말하는 용어로 vacation을 쓰고요. 우리 하루 휴가 내다 할 때, 연차 같은 거를 낸다 할 때는 vacation을 쓰시면 그러니까 어색한 거죠. 왜냐? vacation은 긴 휴가인데 의미가 상충하거든요. 그러면 하루 휴가 낸다를 쓸 때는 어떤 식으로 쓰느냐? Take a day off. A day를 뺀다. Take off 하면은 뺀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하루를 뺀다 해서 take a day off를 쓰게 됩니다. 자, 요거를 꼭 알아두세요. 그러면 나 내일 하루 휴가 낼게. I'll take a day off tomorrow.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day off가 바로 하루짜리 휴가를 말한다. Vacation을 쓰면 어색한 표현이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I'll take a day off tomorrow. 따라해 볼게요. Very good. 너무 잘하셨습니다. 10번. 뭐뭐 하느라 바쁘다 라는 표현이 있어요. 원어민들이 정말 정말 자주 쓰는 표현. Be busy ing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요 비동사 다음에 바쁘다, 뭐뭐 하느라 동작을 쓰시면 이 행동을 하느라 바쁘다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자주 쓰고요. 예문을 한번 볼까요? I'm busy doing my homework. 나는 숙제하느라 굉장히 바빠. 지금 doing my homework 하느라 busy합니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실제로 굉장히 많이 쓰고요. 나는 요리하느라 바빠. 한번 해볼까요? I'm busy cooking. Very good. 나 지금 책 읽느라 바빠. I'm busy reading a book. 그렇죠. 이렇게 뒤에 ing 동사를 써주고 그 동사 하느라 바쁘다라는 표현으로 be busy ing 이 표현까지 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10가지 표현 어떠셨나요? 지난번에 이어서 지금 오늘 세 번째니까 다 합치면 벌써 30가지 표현이 됐어요. 여러분 앞에 것도 누적해서 복습을 해보시면서 꼭 여러분의 표현으로 만들어두고 계속 연습해 주세요. 오늘 강의도 도움 많이 되셨길 바라고 다음에 더 좋은 강의로 찾아오겠습니다. Bye!